Had me in your possession. Had you swimming inside my affection. But with you, I came second. So I cut off the connection.
향긋한 향기와 노란빛으로 맞이하는 참별이와 자연스러운 미소가 함께하는 별미성주. 축복의 시작, 생명의 땅. 열 가지의 매력이 함께하는 성주 이야기 들어볼래?
Chances. No, you don't get to come back.
태봉 꼭대기에 이어진 태실은 생명의 시작을 알리고 맑은 공기와 광활한 자연은 지쳤던 우리의 마음과 가슴을 위로하며 삶의 의미를 되새길 수 있어.
No, you don't get to show up.
시작이 있다면 끝이 있겠지? 고분군을 걷다 보면 생명이 이루어낸 멋진 모습들을 보게 될 거야. 바로 고대시대 말이야. 각기 다른 듯 같은 것이 우리의 삶 아닐까? 성막숲의 해질녘은 낭만으로 가득해. 묵묵히 이곳을 지켜온 아름다운 왕버들은 바로 성주의 뿌리 깊은 역사야. 게다가 살아있는 박물관이자 만가지 형상이 보물처럼 가득한 가야산은 오르는 여정이 험한 만큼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이상의 기쁨을 주는 곳이야. 배움과 열정은 희망을 싹 피우고 바람처럼 멀리 날아올라 많은 이들을 꽃피우게 해.
Crying over the love that you had. Maybe nice try, maybe next time you'll hold on to what you
다양한 생명들이 오랜 시간 동안 만들어온 자연의 모습처럼 겹겹이 쌓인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완성하는 곳. 별의별 맛이 가득한 성주의 열 가지 매력에 빠져봐.